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좋은 꿀매물 차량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현대자동차 그랜저HG 삼백 프리미어 등급이고요. 이천십오 년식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요. 외관 블랙 색상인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관리 상태 훌륭하고요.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날렵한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오구 안개등까지 완벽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썬팅적인 부분도 되게 알맞게 잘 되어져 있고 외관 상태 되게 퍼펙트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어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위쪽에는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십팔 인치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위쪽에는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보시면 너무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뒤쪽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에어컨 필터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청소용품 삼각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도 뭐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시트 상태 보시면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코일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와 카드 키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엔진 소리 되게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십사만 팔천육백팔십팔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네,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핸들 열선과 크루즈 버튼, 아래 사용자 설정 버튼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모드, 뮤트, 볼륨 조절 기능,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져 있고, 핸들 옆쪽으로는 드라이빙 모드와 운전석, 보조석 둘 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로 씨디 넣는 공간과 에프엠, 에이엠 버튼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애튠 사운드가 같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온도 조절도 양쪽으로 완벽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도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센서 버튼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 콘솔 박스도 관리 상태가 되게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까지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삼 점 영 가솔린 차량답게 엔진 소리 되게 부드럽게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천십오 년식의 그랜저 삼백 차량이 정말 좋은 가격 칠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진짜 좋은 차량 많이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